중급은 가겠죠? 오! 팔 점 육 퍼센트를 구 퍼센트 이상으로 올리기 위한, 개수는 많긴 한데 많이 지른다고 되는 게 아니어가지고 조금만 더 올리고 싶어요. 구 점, 구 점 이 퍼센트까지라도. 자, 시작해봅시다. 투구 보이기를 안 해주신 건가? 아, 네, 훅을 뺐구나 내가. 이게 퍼는 진짜 좀,
마주님 슈퍼채팅 천사백 원 감사합니다.
아, 고맙습니다.
마주님 슈퍼채팅 천사백 원 감사합니다.
왜 두 번 나오는 거지? 첫 번째로 도전해보겠습니다. 어떤 식으로 나오는지 보여줄게요. 팔 점 육 퍼센트인데 이게 영 점 영 점 영일부터 구 점 구구까지 랜덤으로 나오는, 아니 십 점 영영까지 랜덤으로 나오는 거예요. 이게 한 번 할 때마다 삼만 원, 삼만 오천 원 정도 나가는 거고, 첫 번째로 이렇게 보여드린 거고, 한 장씩 천천히 해볼게요. 이 팔 점 육보다 높은 걸 나오는 게 현재의 목표죠. 이렇게 영 점 영일부터 구 점 구, 아, 십 점 영영까지. 말하자면 경우의 수가 천 개예요. 쉽게 생각하면 천 개 중에 높은 거 이제 백 개 정도를 뽑기 위한. 오! 끝났어! 야, 지렸다. 몇 개 샀어? 칠십육 개? 야, 사트. 이 캐릭터는, 아, 네가 준 걸로 지르라고? 오케이. 기다려봐. 그럼 이거, 이거 맡기고. 아니야, 마이너스 곱하기 마이너스는 플러스니까. 오케이, 오케이. 총이 들어가기 때문에 실패라고? 그럼 뭐 어떻게 해요? 인생 어떻게 해. 해골 갑 이거지. 일단 만들었고, 음, 음, 여기 브금 나쁘지 않네. 이 브금으로 하겠습니다. 간만 와서 또 돈지랄하고 가는 관광비 두 개 꺼냈죠? 얘 먼저. 일단 첫 번째 탐욕 일정 백 개. 아, 그렇지. 탐욕 일정 실패. 오히려 좋아. 오히려 좋아.
일단 이거 맡기고 입구 컷. 일단 첫 번째 입구 컷 너무 쉽게 입구 컷 당했어. 너무하는 거 아니야? 에이. 중급은 가겠죠? 오! 고민은 배송을 늦출 뿐. 아! 까비. 괜찮아요. 이 모든 건 이 다음을. 관광비 하나 더 오히려 실패했어. 뭔가 잘 튼다 했다 어쩐지.